안녕하세요. 똑똑하게 필요한 것만 똑필쌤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한자는 물수입니다. 뜻은 물이고 수라고 읽어요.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본뜬 글자죠. 자, 변신한자는 이렇게 물방울 세 개인데요. 변신한자는 이 한자가 다른 한자와 만났을 때 모양이 조금 바뀌는 걸 말해요. 그래서 이거를 알면은 다른 모르는 한자를 만났을 때 어, 여기에 물수자가 들어가 있네? 뜻이 물과 관련되겠구나 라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물수가 첫 번째 글자일까요? 물수는 다른 한자와 가장 많이 합쳐서 쓰는 한자예요. 바로 물수 하나를 알면 거의 백 자에 해당하는 한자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가족을 가장 많이 거느린 한자라고 할 수 있죠. 자, 여기 쓰기 쓱쓱도 한자 세 번씩 한번 적어보시고요. 어, 물수는 왼쪽과 오른쪽의 모양이 약간 다릅니다. 자, 어휘술술, 수력, 물의 힘, 힘 역자죠. 그래서 흐르거나 떨어지는 물의 힘, 수력 발전소 이런 단어들을 떠올려 보세요. 강수량은 강수, 강이 내릴 강자인데요. 땅에 내린 비나 눈을 물로 환산한 양을 말합니다. 그 다음 해수면, 해수는 바다해, 바닷물의 면, 경계, 표면을 말하는 거죠. 해수면. 자, 스스로 뚝딱은 한자 하나에 미션 하나씩 숙제가 나갑니다. 별로 어렵지는 않아요. 자, 수가 들어간 단어 한 개를 찾아 뜻과 함께 적어보세요. 아마 국어사전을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물수가 들어간, 수가 들어간 어휘들을 찾아서 뜻과 함께 적어보세요. 두 번째 한자는 사람인입니다. 뜻은 사람, 인이라고 읽어요. 자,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을 본뜬 글자죠. 여기도 변신한자, 사람인이 옆으로 조금 길쭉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변신한자를 알아두면 다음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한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인은 한글의 시옷과 닮아있죠. 자, 어휘술술 한번 볼게요. 인어공주 할 때 인어는 물고기 어, 그러니까 상반신은 사람, 하반신은 물고기인 상상의 동물, 공주를 말하죠. 인재는 재앙재자, 사람에 의해 발생된 재난을 인재라고 합니다. 자, 인면수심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인면, 사람의 얼굴, 수심은 짐승의 마음. 그래서 사람의 얼굴을 하고 짐승 같은 아주 나쁜 행동을 할 때 우리가 네 글자로 인면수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의 스스로 뚝딱은 같은 인재이지만 다른 뜻을 가진 단어를 찾아보세요. 아까 나온 인재는 재앙재자였는데 또 다른 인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전에서 찾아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 뜻을 적어보세요.
자, 세 번째 글자는 마음심입니다. 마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심이라고 읽어요. 자, 이 마음심은 바로 심장의 모습을 본뜬 글자인데요. 우리 하트 있죠? 그 하트가 지금의 마음심의 모양으로 바뀐 겁니다. 여기서도 변신 한자는 이렇게 다른 글자와 결합할 때 조금 세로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 자, 마음심은 총 사 획으로 세 번씩 한번 써보세요. 자, 어휘 술술 볼게요. 진심, 진짜 마음, 참 진짜, 거짓된 마음이 없는 참된 마음을 우리가 진심. 조심이라는 단어 한번 볼게요. 조심은 조, 잡을 조자예요. 마음을 잡다. 우리가 조심해야 해, 조심하다 라고 할 때 사실은 마음을 잡는 거예요. 잘못이나 실수가 없도록 마음을 잡는다. 자, 그 다음 작심삼일이라는 말 우리 많이 쓰죠. 어떤 계획을 하거나 했을 때 오래 가지 못했을 때 마음 먹은 것이 삼 일밖에 가지 못한다 했을 때도 작심삼일, 마음심자를 씁니다. 자, 마음심자의 스스로 똑딱은 열심의 의미가 무엇인지 국어사전을 통해 찾아보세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한다, 열심히 일을 한다 했을 때의 열심은 어떤 마음인지 여러분 한번 찾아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